음, 이제 마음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여당 야당이. 그래서 같이 하는 일은 없고 따로따로 합니다. 법에 있어도 따로따로. 방금 육 조도요. 청장하고 청장은 여당이죠. 무조건. 대통령이 하니까. 그러면 시도지사는 여당도 있고 야당도 있죠. 청장하고 시도지사가 같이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청장이 먼저 아, 시월 달까지 종합계획을 세우잖아요. 소방 업무에 관한 거. 그럼 시도지사가 별도로 매년 세부계획을 십이월 삼십일까지 두 달간 거쳐서 시청, 도청 직원이 이렇게 또 하는 거예요. 같이 하는 게 아니에요. 시도지사하고 청장은. 그래서 칠 조도 청장 시도지사가 이제 따로 할 수 있다. 따로 이렇게. 그래서 그 개념 잡아주세요. 따로 한다. 여당 야당이니까. 소방에 나는 십일월 구일이 시험에 나왔는데 일월 십구일하고 혼동되니까 어디 암기법이 있을 거예요. 빼빼로데이 이틀 전이라고. 우리 총칙의 이 소방장비 소방. 우리 그 칠 조까지가 총칙이거든요. 그것도 시험에 나왔어요. 칠 조 옆에 일 조부터 칠 조까지를 총칙이라는 총망라한 칙 칠 조. 총칙이죠. 일 조부터 칠 조까지 개념. 그러니까 팔 조부터는 소방장비 소방용수죠. 팔 조부터 몇 조까지 소방용수 소방장비냐 이렇게는 안 나와요. 십일 조에 이까지, 십이 조부터는 화재 예방경계인데 이런 건 안 나오고 총칙이 일 조부터 칠 조까지다. 이 정도만 알면 돼요. 두 번째 법도 필요 없고 세 번째 법도 필요 없고 누군가가 이제 한번 개념을 물어본 건데 어렵게 낸 거예요. 당, 다른 것은 낼 만한 게 아니에요. 잠깐 쉬었다 할게요.